저 선생님, 잠깐 시간 좀.
정배 안 믿어요.
그게 아니라 선생님께서 청렴해지실 기회를 드리고자.
뭐야, 협상이냐? 그쪽 사정 참 딱한 거 아는데.
저랑 게임 한 판 해보시겠습니까? 딱지치기 해보셨죠? 저랑 딱지치기를 해서 이길 때마다 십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대신 제가 이길 때마다 십만 원을 주셔야 합니다. 하시겠습니까?
정말이야?
네.
내가 먼저 한다 그럼?
돈이 없으신가요? 그럼 몸으로 때우시면 됩니다.
어떻게... 너희... 한 판 더 해.
계좌 확인하셨죠? 이렇게 몇 번만 더 하시면 청렴 타이틀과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사람 잘못 봤어. 나 그렇게 청렴한 사람 아니야.
청렴 포기각서 작성하셨죠? 자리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게임에 참가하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이번 게임은 청렴 줄다리기입니다.
너무 미끄럽지 않았니?
기름인가? 기름 아니야?
게임이 진행되는 도중 청렴하지 못한 방법으로 참여한 백구십구 번 참가자 탈락입니다. 백구십구 번 탈락. 두 번째 게임에 참가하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이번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하, 청렴 마크 따야 하는데. 어떤 놈을 미끼로 던질까? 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게임이 진행되는 도중 청렴하지 못한 방법으로 참여한 이백십이 번 참가자 탈락입니다. 이백십이 번 탈락.
뭐야? 누가 일로 맞췄어? 응! 나 한녀야. 나 이 게임 탈락시키면 아무도 기대 못해!
세 번째 게임에 참가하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이번 게임은 달고나 뽑기입니다. 앞에 있는 달고나 통을 하나씩 가져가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참가자들에게는 이쑤시개가 제공됩니다.
하, 무식한 놈들. 이 정도는 돼야지. 야, 완벽하다.
게임이 진행되는 도중 청렴하지 못한 방법으로 참여한 이백십팔 번 참가자 탈락입니다. 이백십팔 번 탈락. 네 번째 게임에 참가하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이번 게임은 구슬치기입니다. 각 참가자들에게는 두 개의 구슬이 제공되며 라인 안으로 구슬을 넣으면 통과입니다.
내가 또 뒷백을 써서 구슬 세 개를 받아놨지.
게임이 진행되는 도중 청렴하지 못한 방법으로 참여한 백일 번 참가자 탈락입니다. 백일 번 탈락.
이게 다 사정이 있어요. 들어보세요. 그 동그라미 관계자 아시죠? 그분이 준 거예요. 전 진짜 억울하다고요.
나 너무 무서워. 제발 부패 그만해. 이러다가는 다 죽어. 다 죽는단 말이야.
저희 둘만 남았네요. 이제 어쩌죠?
다섯 번째 게임에 참가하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이번 게임은 청렴 야바위입니다.
이쪽.
영감님, 기회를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됐어. 이미 알고 있네.
예?
기억나나? 우리 손가락 걸고 맹세한 거. 청렴한 자들끼리는 네 거 내게 없는 거야. 그동안 고마웠네. 잘 놀다 가네. 우린 청렴하니까 다 괜찮을 거야. 다 괜찮을 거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최종 승리자는 사백오십육 번 참가자입니다. 하지만 두 분은 매 게임마다 청렴하게 임해주셨기 때문에 공동 우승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린 청렴이잖아.